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전수경쌤입니다.
노피디입니다.
네, 오늘은 어, 수채화 피부 표현을 어떻게 하는지 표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피부를 표현하실 때는 일단 조금 큰 붓으로 전체 피부를 표현을 해주실 거예요. 근데 일단은 약간 붉은 톤이 있기 때문에 요런 톤 한번, 아이고 이거 술톤인데 <laughs> 네, 약간 갈색 톤이랑 오렌지, 약간 핑크 톤도 있죠. 살짝 색깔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고 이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톤으로 전체적으로 그려줄 거예요. 그리고 약간 이제 볼에 톤이 들어가 있죠?
네, 블러셔?
예, 볼터치.
아, 마르기 전에.
네, 마르기 전에 볼에다가 이렇게 표현을 해주시면 되죠. 자, 물을 조금 흡수를 해주세요. 이렇게.
음,
이게 물이 원래 지금 안에 들어있기 때문에 조금씩 약간 표현을 해주셔도 자연스러운 그라-, 그라데이션이 생길 거거든요.
음,
그래서 이런 식으로 모든 부분을 살짝 살짝 눈썹 표현도 약간만 해주시고 입술 쪽도. 네. 이 상태로 해서 좀 말려볼게요. 이제 진짜. 아까는, 음, 갈색에다가 오렌지빛을 넣어가지고 전체적으로 지금 톤을 맞춰줬고, 핑크 로즈 madder를 이용해서, 어, 붉은색 뺨을 표현을 해줬어요. 입술도 로즈 madder를 사용을 했고요. 그래서 이제 조금 더 명암을 넣는다고 생각을 하시고, 음, 전체 톤이 피부색이 흐린 갈색 톤이거든요. 붉은 갈색.
음,
그러니까 burnt sienna. 예. 시아나를 조금 이제 섞으셔서 여기다가 뭐 그린 계열을 좀 섞으셔도 괜찮고요. 그 정도로 해서 표현을 더 할 겁니다. 눈 밑에는 약간 그린이나 옐로우 계열이 조금 있어요. 그래서 약간 그 핏줄이 이렇게 지나가는 그 부분이 있거든요.
음,
그래서 약간 요런 톤이 조금 들어가주면 굉장히 좀 다양해져요.
예, 여러분들도 눈 밑에 다크서클 있잖아요. 네, 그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조금 더 톤이 다양해졌어요.
음, 네네.
지금 입 주변에도 약간의, 약간의 레-, 옐로우 톤이 있어요.
음.
근데 옐로우로 노랗게 해주면 너무 노라딩딩하게 되니까, 예, 그린 계열로 이렇게 해서 조금 더.